이게 확대되는 거야?
우선 일로 가. 어? 아닌데? 아, 맞아. 맞아.
신나요?
가자.
맞아. 응, 여기다가 해야 돼. 이게 하루 종일 패스야?
응.
오, 좋은데?
24시간. 넣는 순간 시작.
아, 27에서
28번까지.
8번까지.
맞네. 츠키지코 시장. 츠쿠지.
츠키지.
츠키지. 헤헤.
와, 사람 짱 많음.
한 20분?
20분을 기다려?
기다려야 될 것 같은데? 푸드 스트리트 파이터에 나왔었어.
스트리토 파이터. Thank you.
내가 절로 넘어갈까?
동전지갑 마음에 들어?
응.
따지고 はい、400円です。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thank you. You can always get.
맛있어?
알아.
원래는 한 판을 먹으려는 계획이었으나 배가 불렀다.
못 먹음.
응.
어때?
내가 좋아하는 일본 계란말이.
그래?
응.
이거 들어봐. 사무이.
얘는 지금 제 말을 안 듣고 내복을 안 입은 아이의 최후입니다. 팔이 없어졌어요. 팔이 없어졌어요.
팔 있어. 팔 여기.
손가락이 저기서 나온다. <laughs> 내가 여기 들어온 이유는
어디가 화장실인가?
긴자 식스가 열지 않았다. 하지만 우리는 복통에 시달리고 있다.
난 아닌데.
나는 시달리고 있다. 간다.
갈 데도 없고 카페나 가자. 왜요? 무인역이. 제일 기대했던 지유 쇼핑을 마무리했습니다. 10만 원 좀 넘게 썼고요. 아주 굉장히 마음에 드는 쇼핑을 마무리했습니다. 오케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가키마스.
아, 맛있게 먹었습니다.
일본 카레 맛있네. 근데 맵다.
예쁘다. 한국인이 죄다 왔다 갔구만. 안녕 안녕. 얘는 심지어 소리가 날 것 같은데? 대박.
불 들어오네.
헐. 이토야. 우리가 지금 어디지?
2층.
이걸
다이어리, 홈 액세서리, 미술.
가봐야겠는데. 8층을 걸어가시겠습니다.
귀엽네.
포장할 수 있는 것도
이거 포장할 때 쓰는 것들인가 보다.
봐봐. 거북이가 움직여.
오, 와, 미니어처다.
너무 귀엽다. 아, 장난 아닌데 진짜? 이거로 만드는 거야?
그럼, 아, 그렇지, 그렇지. 와, 만드는 것도 일이다.
저는 이제 도쿄타워를 보러 도쿄타워 사진 핫플로 떠납니다. 여기서 두 정거장만 가면 되고 도착한다고 하죠? 긴자 어땠어? 힘들었다.
좋았어. 힘들었어.
힘들었지?
너무 쇼핑을 많이 했어.
<laughs>
횡단보도에서 찍고 싶어? 여기가 유명해?
응, 응.
횡단보도? <laughs> 웃겨.
<laughs> 아키하바라에 도착!
모르는 애니메이션이 훨씬 많아.
애니메이션 무슨 약간 이상한 애니메이션 같은데?
<laughs> 우회전. 볼 거 없어.
근데
바이안.
아, 화이트네.
<laughs> 마음에 드시나요?
아, 전 이게 더 좋은데.
아래 거가 더 예쁜 것 같은데.
회색이다.
캣도.
파란색. 아,
캣도.
한번 뽑아보자.
하이에나. 그래, 난 나가야 돼.
뭐 나왔어?
어?
어?
여자애.
아하.
예예예. 이상의 꽃은 안 나왔으면 좋겠어. 우둥.
등등. 뭐야?
피카츄!
와, 진짜 많아. 이렇게 많을 수가 있어?
그 수학여행 갈 때 가지고 왔거든.
어, 어.
엄청 하고 싶었어.
비싸, 20만 원이야.
전원 키면 띵 하면서 내려오거든, 닌텐도가.
어. 아, 대박.
진짜 옛날 거거든. 진짜?
헤드풀이래, 근데 여기.
아씨, 그러네.
맛있게 먹겠습니다.
찍어 먹는 건가?
어때?
어?
맛있어?
나는 300엔밖에 없다고? 안 될 것 같은데, 나 100엔밖에 없는데?
안 될 것 같지만 100원 시도한다. 시도한다. 배워온 스킬을 사용해본다. 한국산 스킬 덧. 개망.
대망했네. 난 이제 지쳤어요.
거꾸로 됐죠. 땡벌.
땡빨 땡빨. 인형 뽑기 하다 지쳤어요. 땡빨 땡빨. 우리 합쳐서 인형 뽑기에 40만 원 쓴 거 알아?
엄청 가까이서 나오네. 맞아.
40만 원 썼어요.
탕진잼.
탕진잼.
가자.
신주쿠의 마지막 밤.
밤.
우리의 호텔은 너무나 크지만 방은 너무나 작다.
너무 많아다.
너무나 작은 우리의 방.
쥐똥 쥐똥.
일본 호텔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어쩔 수 쩔 수.
도쿄에서의 마지막 날입니다. 집 앞에 칼디가 있어서 메론 스프레드를 사러 갑니다. 갑시다. 고고. 우리 어제 싸워가지고 이거 크레페 못 먹었어.
맞아.
알았어? 알고 안 산 거지?
아니, 기억 안 났어. 그래서 거기 앉아 있었던 거야?
어, 오빠가.
스프레드 지금 2차전. 당당한 그녀. 과연 정확한 위치를 할 수 있을 것인가?
아, 여기가 아니고. 이건데.
또 없다.
없어? 안에 없어?
빠르게 손절.
나 진짜 잘 찾지 않았어?
확실하네.
여기는 신파치 식당이고 아침을 먹으러 왔습니다. 맛있었으면 좋겠다. 두 개를 시켰답니다. 으로 다 퍼먹는 거야. 근데?
알바는.
선생님 뭐 사러 오셨나요?
저 메론 스프레드요.
이거다. 이게 메론 스프레드.
메론
메론 스프레드 몇 개 먹고 싶어요?
두 개. 우린 두 개. 이거 엄청 맛있는 거 아니야? 두 개면 되겠지?
먹고 맛있으면 일본 또 오자. 시모키타자와입니다. 여기가 빌리지 뱅가드일걸? 완전 가깝다. 뭐야?
우파우파.
아, 이런 거 사고 싶었는데 좀 특이한 게 많구만. 간장을 얼마나 많이 먹어야 돼 여기다?
<laughs> 설마 물통이
간장을 얼마나 1년치 아니야? 1년치? 이게 얼마야?
천, 만, 십만, 백만, 억.
100억 엔이네, 100억 엔.
이거 내가 하고 싶었던 거거든.
그녀는 놓치지 않는다. 동작 같아.
<laughs> 과연. 뭐야?
안 보여.
까만 거다. 나는 소리만 나면 된다. 한국에 놀 맛있어.
구매하기로 결정하신 그녀. 반지시계.
카와이.
어때?
귀엽네요. 자, 가시죠.
아, 다시. 아니 이거 너무 작은 거 아니야? 7,000원인데? 대박.
이것이 일본의 물가다.
<laughs> 아까 산 거 자랑해야지. 아까 소품샵에서 샀는데 한국에는 없는 것 같고 5분 정도 고민하다가 구매를 했는데 절대 후회하지 않을 것 같아요. 너무 귀엽고 한국에서는 못 본 것 같거든요. かわいい. 맛있어 보여. 진짜 너무 이쁜데? 아니 이 감성 못 이겨 지금. 이거 봐봐.
때이른 벚꽃, 벚꽃을 맞는가. 그녀는 사진을 찍습니다.
너무 예뻐 진심.
우연히 마주한 꽃나무. 이 시절의 핑크빛이라니요. 아직은 한겨울입니다. 하지만 핑크빛을 만난 그녀는 얼굴이 환해졌습니다.
<laughs> 인간극장 찍냐?
뚜루루루루루. 거랭거랭마다 쭈쭈.
너무 예뻐. 각인가?
신기하네.
저는 오늘 카레를 먹으러 왔는데요.
자, 이제 40분 정도 기다린 뒤 기분이 어떠신가요?
38. 배고프고요.
카레가 맛이 없다면 어떨 생각이신가요?
뒤집어 먹겠습니다.
이어 기대하겠습니다.
너무 추웠다.
1시간 만에 들어왔다.
1시간 기다렸어.
맛 없기만 해봐. <laughs>
우리 앞사람 들어가고 난 금방 나올 줄 알았지.
나도
앞사람들 들어가고 20분 기다렸어?
20분 정도 기다렸어. 어.
드디어 나왔습니다. 미리 주문을 받아서 메뉴가 나오는 것까지는 오래 걸리진 않는 것 같아요. 먹어봅시다. 드디어 먹는다. 처음 먹어보는 카레 맛이야.
근데 맛있다.
무슨 맛이야? 백종원처럼 설명해줘.
고기가 막 뛰어놀아. 알싸한 맛이 밀려오는 것이 재밌네.
너무 맛있었지?
맛있어.
거의 1시간 기다려서 먹은 카레인데 진짜 맛있었어.
맛있었습니다. 상 안 뒤집었어요.
제 입맛에도 맵기 때문에 한국인들한테도 칼칼하게 잘 먹을 수 있는 카레인 것 같아요. 오빠도 그래?
저는 많이 맵진 않았어요. 충분히 먹으러.
매운맛은 느껴졌지?
아, 매운맛은 느껴집니다.
저는 지금도 혀가 약간 얼얼하거든요.
아, 추천합니다.
그리고 주인분들이 진짜 친절하셔서 기분이 좋았어요. 앉아서 식사하고 계셨는데 제가 나가려고 하니까 연신 거듭 인사를 해주셨습니다. 감동.
요 길로 가자.
여기? 어디?
여기 내려온 길인데.